안녕하십니까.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tv 오신 초기 채널 성장에 급성장에 많은 도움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방문자 여러분도 환영합니다. 해외 계시면서 고국에 대한 향수를 이 경매 어떤 강의 영상으로 푸시는 교포 여러분도 각국에 많으신 것 같습니다. 서로 댓글로 의견, 의사 교류하면서라도 고국에 대한 그리움을 푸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물건 조금 아까 로드뷰를 보셨고 모텔입니다. 모텔. 위치가 벽제 쪽인데 이 주변 환경을 보면은 아파트 단지 있고 뭐 정형외과 의원이 있는 거 보면은 <clears throat> 고등학교, 뭐 어린이집 등 어떤 주거시설로는 그런대로 입지 여건이 괜찮은데 모텔로는 합격점이 아닌가 봅니다. 감정가 33억, 사건번호 2023 타경 6990 숙박시설 최저가 반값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수도권에 있는 법원들, 인천, 의정부, 서울 중앙, 동부지원, 남부지원 이런 경우는 이제 20%인데 이 한번 저감률이 30% 되기 때문에 두 번 유찰되면은 49% 반값까지 떨어진 겁니다. 감정가 33억에서 16억까지. 자, 경매일자가 11월 12일입니다. 12일인데 12일 날 이거 며칠 안 남았는데 그 강의 대상 영상을 선정을 할 때 어떤 제가 혼자 이 영상 그 제작을 하다 보니까 PD 기획 단계부터 뭐 편집, 촬영, 뭐 프롬프트로 대사를 쓰진 않습니다. 그냥 애드립으로 즉흥적으로 그 바탕에 깔려있는 법률 어떤 그 경매 체험 영상 제작에 임하는 성실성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물건은 자, 이 소유자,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다 에서 암시였듯이 뭐 임차인이 있어갖고 승계되는 보증금 선순위 후순위 따져야 되고 또 말소기준권리 따져야 되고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본건이. 자, 청구금액이 10억입니다. 이래서 10억이면은 혹시 이게 만약 입찰에 참여하셔갖고 나는 17억을 썼는데 17억 5천에 쓴 최고가 매수물건에서 뺏겼다 할 경우에 이런 그 채권 청구금액이 목적물에 비해서 작고 그러고 다른 어떤 여타 채권도 복잡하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매매 전환의 가능성이 있는 그런 사항을 염두에 두시고 입찰에 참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입찰을 받다 11월 12일 날 이 소유자, 채무자는 그 자기 자산 어떤 가치 회수를 위해서 갖은 어떤 행위를 다 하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따가 문건 접수 내역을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여실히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이 모텔 숙박업으로는 조금 소유자 채무자가 운영을 했는데 어떤 수익성이 이런 어떤 금리 부담이라든지 안 되기 때문에 경매가 나왔다고 봐야죠. 그러면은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생긴다. 얼마 전에 정치권에서 유명한 말입니다. 이런 부동산에 대할 때도 이 물건을 숙박업 말고 요새 뭐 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세상이 바뀌면서 알리테무까지 들어오고 쿠팡 얼마나 좋습니까? 식용품까지. 의식주, 인간 필수 어떤 분야, 세 분야 중에 먹는 거, 입는 것까지는 디지털로 당일 배달, 익일 새벽 배달 등으로 상가, 공실인 상가가 뭐 여러 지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물건에 대한 용도면에서 그러면 주거형 오피스텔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사람 거주, 근데 어떤 사람이나 혹시 좀 그 요양을 필요로 하는 연령층 이 거주하는 입지여건으로선 적합하지 않나 하고 이 토지 면적에 대한 값어치는 절대 안 떨어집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여유자금으로 매입하셔 갖고 용도를 발견하는 사람이 이 물건에 대한 값어치를 향유할, 즐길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임대차 내역 없고 그 해당 상황에서 말소기준 권리 국민은행 2014년입니다. 뭐 이제 임차인이 없으니까 이 말소기준 권리 의해서 선순위 후순위 상가 임차인 이겠죠. 아무래도 그 숙박시설이니까 없습니다. 문제가. 그래서 토지이용구 일반 상업지역. 야, 일반 상업지역으로서의 값어치가 224평이 과연 제대로 된 용도, 숙박업도 뭐 야놀자나 여기 어때? 뭐 그 숙박업 사이트들에서 그런 대로 대등할 만한 그런 여건을 방이 뭐 한 20개면은 10개 버리고 10개만 개축 비용을 들여서 인테리어하고 살려갖고 성공적인 사례도 제가 영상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현황 그대로 놓고 보면은 쉬운 얘기로 장사가 안 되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은 수익성, 장사가 되는 어떤 용도로 발견하는 그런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 부동산의 가치는 찾아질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채권 국민은행에서 신청했습니다. 국민은행 쭉 있고 가압류 1억 9천. 야, 압류 독양구 지방세라고 추정됩니다. 가압류 1억 9천 외에 청구 금액이 10억입니다. 그러면 넉넉히 12억 잡고 만약 17억에 썼다. 이런 경우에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차순위 걸렸다든지 꼭 이 물건을 내가 뒤늦게나마 정경사TV 보고 야 이거 갖고 요양시설 하면 이거 괜찮은 자리네 하신 경우에 언제까지 이 경매기일 입찰기일이 12월 12일 19일 매각 결정 나고 매각 결정 일주일이 또 경과가 돼야, 그러니까 총 12일부터 14일 26일쯤으로 그 매각 결정까지 확정이 돼야 대금 납부 기한이 정해집니다. 그 기한 내에 언제 납부할지 모르죠. 기일이 아니니까. 근데 14일은 무조건 주어지는 겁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 매매할 수 있는 시간이. 그러니까 혹시 법원에 가는 게 다 능사가 아니다. 꼭 이 물건은 내 물건을 찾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14일이라는 여유 있는 기간 내에 자금력이 있으시면은 가등기, 계약금 좀 가등기 치고 중도금, 잔금 일시불로 정한다든지 계약금을 한 20% 정한다든지 해서 얼마든지 일반 매매로 경매가 입찰에 참여하셔도 이런 물건인 경우에는 안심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매수신청 대리에 대해서 오히려 생소한 개념으로 받아들이신 분들이 많고 문의가 많아서 일단 실어놨습니다. 권리분석 50만원 범위 내, 그 다음에 입찰 매수 대리, 감정가, 최저가 나눠서 정해져 있습니다. 혹시 문의하시거나 하실 경우에는 이거 캡처하셔갖고 참고하신 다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황조사서 보면은 법원 직원이 이제 현황 조사한 내역입니다. 소유자, 채무자, 이 임차인이 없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건명세서 뭐 그 인수되는, 그러니까 이 보증금이 그 선순인데, 아까 보셨지만 말소기준권리 국민연금도 선순인데 배당 못 받았다 하는 경우에는 매수인에게 인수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멸되지 않은 권리, 말소주의에서 법원에 돈을 내면 사그리 등기부등본이 깨끗해져야 되는데 안 없어지는 그런 권리가 있다. 이 본권에는 없습니다. 이 별거 아닌 권리분석 같지만은 걸려 넘어지는 경우가 별거 아닌 데서 걸려 넘어지면 얼마 날아가는 겁니까? 이거 지금 최저가가 16억 3,800이면 그냥 최저가 쓴다 해도 1억 6천 걸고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1억 6천이 걸립니다. 내 돈이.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좀 넘기는 거 절대 간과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검토를 하시고 가야 내 돈 1억 6천이 보호가 되는 겁니다. 물건 변동에 관한 사항, 이 물건 명세서에는 입찰 기일 일주일 전에 경매 참여하고자 하는 이해관계인들은 열람할 수가 있는데 이 변동되는 주의 문구를 이거조차 보지도 않고 또 입찰 기일 일주일 전에 물건 명세서도 보지 않고 법원에 가서 1억 6천을 걸었다. 나중에 아이고 이거 제가 원래 생각했던 거하고 다릅니다. 그 돈 좀 돌려주세요. 해봤자 말로 떠들어봤자 돈 돌려줄 수 있는 절차가 법원에는 없습니다. 매각 불허가 신청, 매각 결정에 대한 즉시항고, 매각 결정 취소 신청 3단계로 할 수가 있는데 인용 가능성이 없다고 봐야죠. 본인이 그런 노력을 안 하고 입찰 받을 경우에. 자, 국세로 추정되는 그 세금 있고 지방세, 고, 공공, 교부 청구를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거 지금 하나하나 문서 넘기고 들어왔죠. 빼놓고 중간에 아, 이 물건 뭐 별것도 없네 하고 나가신 분들은 괜히 클릭한 그런 본전도 못 찾으신 겁니다. 그리고 이해관계인 소송대리인이 사임신고서 제출하고 소송위임장 제출하고 뭐 200, 뭐 개인 변호사 사무실로 추정되기도 하는데 법, 공공은 법무법인 내에서 뭐가 사건을 맡기면 좀 낫지 않나 해서 의뢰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유자, 이해관계인 등이 어떤 그 애로사항을 뭐 따져야 될 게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입찰 본다고 해서 이거 최고가 매수했다 해서 대금 납부 기한 정해지고 잔금 낼 때까지는 안심할 수 없는 물건이라는 것을 얘기해 드립니다. 자, 낙찰가 분석에서는 이거 뭐 아파트하고 다세대 빌라 뭐 이렇게 매매 사례가 아주 빈번한 그런 물건 외에는 신뢰할 수 있는 그 이 통계가 나오려 나올 수가 없어. 이 사례 뭐 여론조사에서도 1000, 2000, 뭐 5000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신뢰가 있다 그러는데 비교 사례가 없으니까 그 뭐 대개 한 50% 정도가 평가된 것 같은데 최근에 30%까지 그 용도를 발견해서 내가 이 물건을 사갖고 개축을 하는데 얼마 들어가고 개축을 했을 때 뭐 요양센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개축을 해서 그 디지털 시대에 걸맞게 숙박시설이지만은 그런 인테리어라든지 개축을 해갖고 얼마 수익이 예상된다. 그러면은 그 물건 그런 연 뭐 한 5%, 10% 정기예금 금리보다 훨씬 높은 그런 수익을 한번 염두에 두시고 그런 수익이 나는 물건은 과연 얼마에 사면 될까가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사례 비교로는 그 입찰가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잘 용도면에서 그게 포인트입니다. 이런 물건은 용도면에서 보시고 혹시 입찰 봐서 합리적인 입찰가 뭐 얕게 써갖고 뺏기면은 돌아서서 일반 매매라도 사겠다 하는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입찰에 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정경사TV 응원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